세상 만사가 모두 꿈 같고 물거품 같으며 이슬 같고 번개 같으니 마땅히 세상은 이렇게 볼지라. 옛날 옛적 한 사람이 있었습니다. 세상 만사가 모두 꿈이라 하였지요.
정의 실현을 실현시킬 수 있는 직업이 무엇이 있을까라는 탐색 중에 기자라는 직업을 찾게 되었습니다. 돈이 중요하다 해도 돈이 일 순위가 되면은 뭐 결국에 잃는 것도 많다고 생각을 하고 자신이 원하는 거를 하면서 사는 게 진정한 행복한 삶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.
그럼에도 그는 묻습니다. 꿈은 꿔보아야 꿈인지 알 수 있으며
지망생일 때는 되게 이상적인 얘기를 많이 서로 얘기하고 글도 이상적으로 쓰고, 근데 실제로 취재를 하고 기사를 쓰다 보면 다 그럴 만한 이유가 있는 거고, 그러다 보면 조금 현실과 타협하는 부분들에 대해서 이해를 하게 되고.
욕망은 품어보아야 헛된 것임을 깨닫는 법.
인생의 어떤 사건이 꿈으로 나타날 수 있냐? 그거는 가능하다고.
이제 하나 둘 셋 하면 온몸이 공기로 채워진 풍선이 돼 보세요. 이제 전생문이 열립니다. 하나, 둘, 셋.
집중, 집중. 이건 내 꿈속이다. 이건 내 꿈속이다. 내 마음대로 다 조종할 수 있다. 아, 어떻게 나갈 수 있는 거?
그리고 현실은 마주해야 비로소 알게 되나니.
꿈과 욕망, 그리고 현실이 모두 스쳐가는 구름의 경계에서 지금 당신의 구운몽이 시작됩니다.
마치 맨 처음 그날처럼 우린 시작하네. 여전히 그대로 멈추지 않은 낡은 자동차, 시원한 바람 속으로 멀리 달려가네. 어딘가에서 기다리는 눈부신 바다를 꿈꾸네.